자, 우리 오늘은 <clears throat> 베드로 후서 예, 우리 삼 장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자, 우리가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 후서 삼 장 <clears throat> 자, 십 절부터 십사 절, 자, 오늘 교재 이십이 장이 되겠습니다. 교재 이십이 장 육십팔 페이지, 육십팔 페이지. 음. 자, <clears throat> 베드로 후서 삼 장, 삼 장 제가 십 절, 십 절. 자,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자, 십일 절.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clears throat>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께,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아멘. 예. 음. 어, 자, 여러분, 이 마지막 날에 음, 그 어, 실체는 십 절이다 이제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십 절. 예. 그 중에서도 가장 에, 중요한 개념이 에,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진다라고, 요 풀어진다라고 하는 요 표현이었습니다. 에, 제가 해체라는 말이라고 했는데, 해체. 물질은 물질이 아니라 음, 그 영어가 오히려 그 우리가 더 이해하기가 쉬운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element 했기 때문에 예전에 체질이라는 말이 더 저는 좋다 이제 그랬는데, 이게 물질이 정신에 반대되는 물질 개념이 아니고요. 모든 그 요소입니다. 요소, element, 모든 것. 이것은 이게 손에 잡히는 물질만이 아니라 그 모든 것입니다. 음, 이것이 이제 해체, 해체된다. 음. 어, 그렇게 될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살아야 될 것인가, 이게 이제 십일 절부터 나오는 말씀인데요. 음, 자, 우리가 어저께 살핀 것은 그 정답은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이다. 이것이 이제 정답인데, 음, 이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을 어, 나타나게 만드는 그 배후에 있는 에너지가 어, 어저께 우리가 살펴봤던 주제였습니다. 소망이었습니다. 소망. 자, 그래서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에 나오는 이 단어, 어, 표현들, 간절히 사모하라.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도다. 십사 절에는 나타나기를 힘쓰라. 그러니까 여기 이제 간절히 사모하라 이렇게 그 영어 표현이 아주 그 참 그 재밌는데요. 어, 영어 표현 중에서 스피드라는 동사를 썼는데 이 스피드라는 동사를 그제 저는 잘 쓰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아주 재촉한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빨리 가자고 재촉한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모하는 마음인데 이게 소망입니다. 이 배후에 깔려 있는 에너지는 이 소망이라고 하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우리가 살펴봤던 바로 아주 그 중요한 그 내용이고요. 그리고 오늘 우리는 이제 더 본론에 해당하는 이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 예, 이게 거의 비슷한 의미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 이게 답입니다. 답, 정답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어, 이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이라고 하는 어, 요 말씀을 우리가 묵상을 하면서, 자, 이 말씀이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좀 우리가 더 깊이 깨닫고 느끼기 위해서 말이죠. 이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이라는 이 표현을 돋보이게 만드는 표현이 앞에 두 번 나왔습니다. 그게 뭔지 여러분 우리가 찾으실 수 있을까요? 십 절과 십일 절을 반복해서 읽어보면 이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이라고 하는 요 말을 정말 말 그대로 돋보이게 만드는, 우리가 그 학교 다닐 때 그 미술 시간에 제가 기억이 나는 게 보색이라는 말을 제가 기억이 들은 것 같습니다. 보색이라는 말이 뭔가 하니까 뭐 까만색의 보색은 노란색이다. 뭐 제가 아직 어릴 때 배운 것이 아직 기억이 나는 것이, 음, 보색이라는 것은 반대되는 뭐 색깔 그런 거 있죠. 그래서 어, 까만색에 반대되는 색깔은 뭐 노란색이다. 뭐 그래가지고 어, 이 까만색이 잘 드러나려면 그 바탕에 노란색 바탕에다가 까만색을 칠한다든지 까만색 바탕에다가 노란색을 칠한다든지 뭐 이러면 이게 더 눈에 잘, 잘 드러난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뭐 상식적으로 우리가 그, 그 말이 맞는 거죠. 회, 회색 위에다가 까만색 칠하면 잘 안 보일 것 같고 그렇습니다. 마치 그와 같이 여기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이라는 이 말이 더 잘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십 절과 십일 절에 앞에 나오는 아주 중요한 그 표현이 이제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니까요.
십일 절에 모든 것, 모든 것 하는 이 표현입니다. 모든 것, 예, 모든 것. 십 절에 끝에 보면 어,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일 절에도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음, 이렇게 풀어지리니. 예. 어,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왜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를 주는가 하니까 뭐 다르게 생각할 필요 없이 정말 말 그대로 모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 안에 포함되지 않는 것이 있을까? 예. 포함되지 않는 것이 있을까요? 어. 어, 장례식을 이렇게 이제 많이 그 다녀보게 되는데, 이제 우리 교회 장례식만이 아니라 어, 교인 장례식만이 아니라 이제 한 다리 건너서 어, 이렇게 관계되는 그런 장례식에도 가끔 이렇게 이제 아주 가끔 가볼 수가 있는데, 예, 어떤 장례식에 이제 갔을 때 어, 그 이제 눈에 띄는 것이 있었습니다. 에, 그 이제 그 뭡니까? 어, 뭐 이렇게 훈장 뭐 이런 거 있죠. 훈장, 이 세상에서 받았던 훈장, 어, 뭐 그리고 구, 국가에서 받은 훈장. 어, <clears throat> 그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여주는 데 있어서 아, 참 이분이 열심히 살았구나. 그리고 정말 이분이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구나. 그걸 생각나게 하는 것이 그 이제 그런 것이었습니다. 어, 근데 어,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뭐 이거 훈장뿐만이 아니라 무슨 뭐 깃발이든지 또 무슨 뭐든지 하여튼 이게 이렇게 앞에서 이제 전시를 할 때 그걸 딱 보는 순간에 이제 두 가지 생각이 드는 거죠. 하나는 이분이 열심히 살았다는 생각이 하나가 들고, 또 하나는 어, 만약에 영원한 것이 없다면 어, 이렇게 열심히 살았다고 하는 어, 일종의 그 칭찬인데, 이 삶에 대한 일종의 칭찬인데, 그게 오히려 상대적으로 어, 더 이렇게 뭐랄까요? 어, 슬퍼지게 한다고 할까요? 예. 그렇죠. 예수 없이, 영원한 나라 없이 이 땅에서 화려하게 살았다고 하는 그게 일면에서는 칭찬이 되고 또 이 사, 이 사람의 삶을 기리는 재료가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영원한 것이 없으니까 오히려 오히려 이 죽음이 더 이렇게 슬퍼지는 것이 아닌가 이 생각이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니 여러분, 어, 사라진다 그 말입니다. 쉽게 말하면 사라진다. 이게 모든 것은 에, 뭐 그가 받았던 뭐 훈장이든지 아니면 졸업장이든지 하여튼 이 모든 것입니다. 여기서 정말 말하는 모든 것은 눈에 보이는 것, 눈에 보이지 않는 모든 것. 예.
에, 물질도, 예, 졸업장도, 명예도 제가 그 교재에다가 표현한 것처럼 상패도, 업적도, 사람들 머릿속에 기억되는 영광도, 은행의 잔고도, 재물도, 자기가 이 땅에서 가졌던 실력도, 예, 이게 지금 다 눈에 보이는 것, 눈에 보이지 않는 일종의 그 재화입니다. 재화. 예. 어, 정말 말 그대로 이 모든 것이 melting, 풀어지게 될 것이다. 녹아지게 될 것이다. 예. 어. 여러분, 이 모든 것이 강조되면 강조될수록 어떻게 될까요? 예. 여기에 포함이 안 되는 것이 있다는 사실이 그게 신기하고 놀라워지겠죠. 예. 그러니까 모든 것은 다 무너질 것인데, 예, 그 다 무너지는 것이 정말 말 그대로 모든 것이다 라는 것이 우리가 많이 생각을 하면 할수록, 야, 여기에 포함되지 않고 녹지 않고 사라지지 않고 파괴되지 않는, 예, 영원한 것이 있다는 것이 더 돋보이게 될 것입니다. 예. 자, 그런 의미에서 말이죠. 예, 여기 있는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이라는 요 말이 앞에 있는 이 모든 것이라는 말과 대조가 되면서, 예, 상반되는 그런, 예, 마음의 느낌을 주면서 이게 더 강조되어지는 것이다 이거죠. 예. 자, 여러분, 지금 이 제가 이렇게 이제, 어, 말씀을 이렇게 함께 나눈 요 내용은, 어, 이거는 뭐 성경에 있는 그대로 제가 말씀하는 것이니까, 자, 고린도전서 우리가 교재의 삼 장 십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을 에, 제가 이렇게 참고 구절로 그 표현을 했는데, 에, 그 내용이 지금 요 내용입니다. 십일 절에 있는 내용이, 에, 십일 절에 있는 요 말씀이, 에, 그 고린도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오 절 나오는 말씀입니다. 음. 여러분, 그 우리 교재에 있는 성경을 한번 제가 읽어볼까요? 몇, 몇 구절. 자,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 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터 외에 누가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를 세우면, 자, 그 다음입니다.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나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마지막에 테스트가 될 것이다. 다 불타 없어질 것인데 불타 없어지지 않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음.
우리가 그걸 바라보면서 살아야 되겠다. 이게 이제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다 타고 없어질 때 타고 없어지지 않는 것. 오늘 베드로 후서에서는 그걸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니까 거룩한 행실, 경건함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음. 어, 여러분, 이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 예, 예, 오늘도 우리가 어, 없어지지 않는 것, 타고 없어지지 않는 것. 음. 이 고린도 십삼 장에는 그것을 사랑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랑이라는 말과 거룩한 행실, 경건함이라는 것은 결국 같은 것일 거예요. 예, 그럼 그 여기서 여러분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이라는 것이 이게 뭘 말씀하는 것인가? 아, 여러분, 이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이라는 말은요, 자, 이거는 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어, 우리가 했던 그 모든 일들입니다. 음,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말이 아주 중요한 말인데, 어, 여러분, 이 하나님을 두려워한다고 하는 이 두려워한다는 말은 이거는 공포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이거는 뭔가 하니까 하나님을 의식하기 때문에 떨리는 마음이고요. 이게 경건입니다. 떨리는 마음. 그래서 경외심이라는 말도 똑같은 말이고, 사랑이라는 것도 결국은 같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사랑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니까 떨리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무서워서 떨리는 게 아니고, 예, 무서워 떨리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소중하니까, 예, 소중한 사람 앞에서는 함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귀한 것이니까요. 예, 자녀가 귀하니까 자녀에게 함부로 할 수가 없는 이유가 귀하기 때문에, 소중하기 때문에, 다른 말로 사랑하기 때문에 그 앞에 떨리고 두려운 마음이 생기는, 그 두려움은 공포심의 두려움이 아니고, 예, 소중하니까 그 마음이 떨린다 이거죠. 떨린다. 예. 그래서 어, 그 <clears throat> 잠언의 그 제일 처음에 나오는 어, 어, 경건, 참된 경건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느냐? 떨림에서 시작한다. 경외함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할 때 그 경외함이라는 것은 이 떨림에서 시작합니다. 어, 하나님을 <clears throat> 의식하니까요. 내 앞에 계시는 하나님을 어, 내가 살아계심을 의식하기 때문에 그 마음으로 우리가 하는 모든 삶의 열매들은 그 떨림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한마디의 말, 내가 손을 대는 그 일, 그것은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는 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함부로 하지 않고, 그리고 함부로 말하지 않고, 뭐 심지어는 표정 하나까지요. 예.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이게 경건입니다. 경건. 예. 예.
어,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제가 이 한 가지 좀 이렇게 우리가 좀 강조했으면 좋겠다 싶은 것이 뭔가 하니까, 결국 타지 않고 없어지지 않고 남는 것은 경건인데, 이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예, <clears throat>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이다. 의식하는 것. 예. 어, <clears throat> 다른 말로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마주 대하는 것이다. 그 앞에 마주 서는 것이다. 예. 예, 거기서 나오는 모든 말, 행동, 생각, 예, 이게 경건입니다. 경건. 자, 그러니 여러분 한번 우리가 어, 정리를 한번 해보면 아주 중요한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 어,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서는, 이 마주 서는, 마주 서는 작업이 없이 예, 그냥 내 혼자 열심히 살았다고 한다면 그거 여러분 나중에 인정이 될 수 있을까요? 예, 하나님 앞에 서는 작업이 없이 만들어낸 도덕이라든지 어, 뭐 거룩한 행실이라고 사람들이 인정하는 것이라든지, 예, 그게 여러분 예, 인정이 되겠느냐 이거죠. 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경건을 경건으로 인정을 하지 않은 것은, 예, 그거는 어, 이 전제가 빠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작업, 하나님 앞에 마주 서는, 예, 거기서부터 나오는 행실이 아니고, 예, 그죠? 예, 하나님 앞에 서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딱 보니까 이게 겉으로 볼 때는 이게 도덕적인 행실인 것 같은데, 근데 그 도덕이 하나님 앞에 서는 이 작업이 없다 보니까 그러니까 떨림이 없어요. 그리고 자신만만하고요, 자기의 어떤 의가 주장이 되고, 그러니까 인간적인 냄새가 나면서 이거는 외식이다, 외식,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의 경건을 보면서 외식이라고 했던 이유는 하나님 앞에 마주서는 이 떨림, 두려움, 경외심, 예, 이게 이게 빠진 가운데 만들어진 예, 거룩한 행실과 경건, 예, 그거는 외식이다, 외식. 어, 우리가 오늘 배우는 이 경건이라는 것은 어, 단순한 거룩한 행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마주서는 작업이 먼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우리의 마음에 예, 떨림이 있는 거죠. 음. 내 함부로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이 계시니까요. 내 앞에 계시니까. 그러니까 함부로 말하지 않고 함부로 생각하지 않는, 예. 거기서 만들어지는 모든 행실들은, 그리고 거기서 만들어진 모든 말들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타지 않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 없이 그냥 내 혼자 열심히 살았다. 그거는 잘못하면 바리새인의 경건으로 인정이 돼가지고 그 타고 없어질지 모릅니다. 이 도덕이라는 것이 좋은 것이지만 그 도덕이라는 것도 하나님을 의식하는 가운데 만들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 어, 기도해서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주 서서, 예, 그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예, 느끼면서요, 예, 그 가운데 우리 안에 생겨지는 떨림과 예, 이 두려움이 우리 속에 이제 있어야 되는 거죠. 음, 그리고 나서 만들어지는 모든 행실입니다. 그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예, 그것이 영원한 것입니다. 예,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라는 말은 바로 그것을 말씀하는 것이다. 예, 그러니까 영광을 마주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나타나는 행실, 예, 영광을 마주하고 난 다음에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 우리의 표정들, 우리의 생각들, 이 모든 것, 이게 성경이 말씀하는 참된 경건함이다. 이제 그 말씀이죠. 그것이 영원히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야 되겠습니다. 마주 서야 되겠습니다. 마주 서는 것이 없이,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정말 열심히 잘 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마주 서지 않고 그냥 이렇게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 그건 여러분 아니다 이거죠. 그렇게 되면 안 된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눈빛을 의식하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루를 살고요. 그렇게 살았던 우리의 하루가 하나님 앞에 영원히 영원히 기억이 되고 불타지 않는, 모든 것이 melting, 녹아 없어질 때 불타지 않는 영원한 것으로 인정받는 오늘 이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